증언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수사기관에서도 하지 않았던 증언이 나오자 윤 전 대통령은 변호인을 보며 웃었지만 더 말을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곽 전 사령관을 향해 왜 그동안 말 안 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밝혔는데 이후 별도로 언론 공지를 통해 윤 전 대통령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습니까? 제가 그렇게 01시 31분이라고 얘기했.
곽 전 사령관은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이 자신의 진술을 오염시켰다고 주장하는 윤 전 대통령을 추궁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진우 수방사령관한테 몇 명씩 들어가서 한 명씩 끌고 나오라고 지시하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진우 수방사령관도 조성현이한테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라고 얘기를 했고.
앞서 헌법재판소는 이미 곽 전 사령관의 증언의 신빙성을 인정하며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한 적 없다는 윤 전 대통령 주장은 믿기 어렵다고 일축했습니다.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내란 특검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특검팀은 비상계엄 당시 추 전 원내대표가 윤 전 대통령 측의 지시를 받고 비상계엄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 계엄 해제를 위한 국회 표결을 방해했다고 봤는데요. 현재 국회의원인 추 전 원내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야 법원의 영장 실질심사가 열리게 됩니다. 구민지 기자입니다.
내란 특검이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지난달 30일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장시간 조사한 지 나흘 만입니다. 특검팀은 추 전 원내대표가 비상계엄 선포 당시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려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방해했다고 봤습니다. 추 전 원내대표는 계엄 선포 직후 국민의힘 비상의원총회를 소집하며 장소를 국회에서 당사로, 당사에서 국회로, 다시 당사로 총 3차례 변경했고 결국 당시 국민의힘 의원 108명 가운데 18명만 계엄 해제안 표결에 참여했습니다. 추 전 원내대표는 계엄 선포 직후 홍철호 전 정무수석과 한덕수 전 국무총리, 윤석열 전 대통령과 통화했는데 특검팀은 이 과정에서 추 전 원내대표가 윤 전 대통령 측의 지시를 받은 정황도 포착했습니다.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의 행적이 비상계엄 상황을 유지하기 위한 거라고 봤지만 추 전 원내대표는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들과 함께 국회로 이동했습니다. 만약 대통령과 공모하여 표결을 방해하려 했다면 계속 당사에서 머물지 왜 국회로 의총 장소를 바꾸고 국회로 이동했겠습니까?
특검은 비상계엄 전 추 전 원내대표가 윤 전 대통령과 만찬을 한 사실을 파악하고 계엄에 대해 귀띔받은 적 없냐고 추궁했지만 추 전 원내대표는 윤 전 대통령을 독대한 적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특검 측은 추 전 원내대표가 윤 전 대통령과 공모해 내란에 관여했다는 혐의와 관련해 충분히 소명됐다고 보고 영장을 청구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직 국회의원은 불체포 특권이 있기 때문에 추 전 원내대표는 국회 본회의에서 체포동의안이 통과돼야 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됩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1억 원을 건네받은 혐의로 특검에 구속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 오늘 첫 재판이 시작돼 구속 이후 처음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권 의원은 지난 2022년 대선을 앞두고 통일교 간부를 만난 건 맞지만 돈을 받은 적은 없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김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얀 셔츠와 검은 정장 차림을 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법정에 들어옵니다. 가슴엔 수형번호 2961번 명찰을 달았습니다. 권 의원은 통일교 측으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1억 원을 받은 혐의로 지난 9월 특검에 구속됐습니다. 첫 재판이 진행된 오늘 재판부가 법정 촬영을 허가해 구속 이후 49일 만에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피고인이 널리 알려져 있는 공인으로 국민적 관심이 지대한 사안의 경우에 국민의 알 권리 충족 차원에서.
권 의원은 방청석에 앉은 국민의힘 윤한홍, 박수민 의원 등을 향해 눈인사를 나눈 뒤 피고인석에 앉아 정면을 응시했습니다. 피고인 신원을 확인하는 절차에서 권 의원은 직업은 국회의원이라고 답했고 국민참여 재판은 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특검은 20대 대선을 두 달 앞둔 2022년 1월 5일 여의도의 한 고급 중식당에서 권 의원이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통일교에 국가적 지원을 하면 대선에서 지원해주겠다는 약속과 함께 정치자금 1억 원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피고인은 국민의힘이라는 정치 권력과 통일교 유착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며 정치 권력과 종교단체가 결탁해 국정농단을 벌인 사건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권 의원 측은 윤영호 전 본부장을 만났지만 돈은 받지 않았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하지만 조만간 증인으로 나올 윤 전 본부장은 자신의 재판에서도 권 의원에게 교단 현안을 청탁하며 1억 원을 전달했다고 일관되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지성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졸업한 서울 충암고등학교 축제에서 초대 가수가 윤어게인 구호를 외쳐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축제를 기획한 학생회 측은 해당 가수의 돌발 행동이라며 수습에 나섰고 가수도 결국 사과했는데요. SNS와 알고리즘을 통해 10대들에게까지 극우적 발언이 확산되는 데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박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 서울 충암고 축제 현장, 무대에 오른 유명 래퍼 정상수 씨가 돌연 윤 어게인을 외칩니다.
나도 해버려 그냥. 윤 어게인! 윤
관중석 일부 학생들도 덩달아 환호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자들 집회의 구호가 교내 한복판에서 울려 퍼진 겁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장관 등 12.3 내란 주도 세력들의 모교인 충암고에서 벌어진 이 상황은 삽시간에 SNS로 확산됐습니다. 댓글들도 애국자들의 학교, 애국보수 래퍼, 자유대한민국의 정신 등 찬양 일색이었습니다. 학교 측은 축제 기획은 학생회가 한 거라며 사전 검증에 소홀했다고 인정했고, 학생회도 인기 가수라 섭외만 했을 뿐 해당 발언은 정 씨의 개인적 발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사태가 커지자 정 씨도 수습에 나섰습니다.
제가 좀 흥분하는 바람에 해서는 안 될 그런 멘트까지 제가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 씨는 과거 인터넷 방송에서도 윤 전 대통령 지지 사실을 밝힌 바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님을 지지하는 사람이에요. 에이, 무슨 내란 수괴입니까? 그런 말을 여러분들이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올 초 광주의 한 고교 축제에서는 학생들 요청으로 신남성연대 대표 배인규 씨가 축전을 보내 파장이 일기도 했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10대 학생들 중심으로 극우 성향 인사가 크게 인기를 끌고 이젠 교육 현장에까지 등장하는 겁니다.
민주주의가 기성 권력인 거예요. 사회 질서를 위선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SNS를 통해서 그런 문화를 접하게 되고 그걸 내재화시키고.
극단적인 정치 사상이 SNS와 알고리즘을 통해 공유되며 10대들의 또래 문화처럼 자리 잡아가는 현상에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박진준입니다.
중국인 손님 사절을 공개 선언했던 서울 성수동의 한 카페가 최근 국가인권위 조사를 받은 직후 논란이 된 문구를 삭제했습니다. 혐중 집회에 대한 인권위 조사는 지난달에야 시작됐는데요. 이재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 손님 안 받습니다라는 공개 선언으로 논란을 빚었던 서울 성수동의 한 카페. 최근 SNS에서 해당 문구를 삭제했습니다. 차별을 당했다는 진정이 들어오면서 국가인권위가 조사에 나선 직후입니다. 인권위는 카페 업주와 면담한 결과 중국인 사절 공지를 내리겠다는 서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차별을 원상회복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하면 별도 심의 없이 조사를 끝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도를 넘는 혐오 표현이 난무하는 혐중 집회에 대한 인권위 조사는 지난달에야 시작됐습니다. 올해 초부터 서울 명동과 광진구, 구로구 일대에서 열린 윤어게인 집회, 멸공 페스티벌 등이 대상입니다. 지난달 23일 혐중 집회가 인권침해 행위라는 진정이 들어온 데 따른 조치입니다.
앞서 인권위는 한 이탈리아 음식점의 노키즈존에 대해서도 차별 행위로 판단했습니다. 재작년 생후 100일 아기의 휴게실 출입을 금지시킨 백화점에도 시정 권고를 내렸습니다. 두 사건 모두 피해를 입었다는 진정이 계기였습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인권위는 피해자가 진정을 넣어야만 조사에 나설 수 있습니다. 불특정 다수를 겨냥해 피해자가 특정되지 않는다면 선제적 조치를 할 수 없다는 게 인권위 설명입니다. 인권위 조치는 권고 수준이라 강제력이 없다는 것도 한계입니다.
혐오나 증오를 선동하는 표현을 공중에 배포한다거나 발언을 한다거나 모욕이나 명예훼손죄와 유사하게 증오 선동죄를 신설하는 게 가능할 것 같아요.
2013년 차별금지 법안 발의가 철회된 이후 혐오와 차별에 대한 입법 논의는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그러는 사이 한국은 세계 주요 국가 중에 혐오와 차별에 대한 공적 대응 수준이 가장 낙후된 나라로 꼽힙니다. 혐오 표현이 특정 집단에 대한 차별, 폭력, 증오를 선동한다는 점에서 차별금지법 제정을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인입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수사 당시 검찰청에서 벌어졌다는 연어 술파티 회유 의혹에 대한 감찰이 진행 중인데요. 감찰반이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과 직원들을 배임 혐의로 입건해 법인카드 내역을 모두 살피고 문제의 술자리가 이루어진 날을 특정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과거 검찰의 자체조사 과정에선 외부 음식이 반입됐다는 교도관들의 발언이 있었지만 묵살됐고 오히려 검사가 교도관에게 유도신문 같은 질문을 했다는 사실도 드러났는데요. 구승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수원지검 내부에 술 반입이 이뤄졌다는 이른바 연어회 술파티 회유 의혹. 감찰 중인 서울고검 인권침해 점검 TF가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과 직원 2명을 형법상 배임죄로 입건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전 회장이 접견온 직원들을 시켜 검찰청에 들여올 외부 음식과 술을 쌍방울 법인카드로 결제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저희가 사건을 진행하면서 확인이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일부 수사가 전환된 부분도 있습니다.
고검도 2023년 5월 17일 수원지검에 술 반입이 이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시 법인카드 내역을 보면 5월 17일 오후 6시 34분과 6시 37분 수원지검 앞 편의점에서 12,100원과 1,800원이 결제됐는데 1,800원은 소주 한 병 값으로 파악했습니다. 당시 이화영 전 부지사와 김성태 전 회장, 방용철 전 쌍방울 부회장은 수원지검 1313호 박상용 검사실에 출정해 오후 5시 50분부터 8시 반까지 저녁 식사를 함께했습니다. 고검은 실제로 외부 음식이 반입됐다는 교도관들의 발언이 있었지만 묵살당한 정황도 파악했습니다.
MBC가 확보한 법무부 특별점검팀 보고서에 따르면 작년 4월 자체 진상조사에 나섰던 수원지검 수사팀의 한 검사는 계호를 맡았던 교도관에게 외부 음식이 전혀 반입될 수 없고 교도관님이 다 커트를 하시는 거잖아요 라고 물었습니다. 유도신문으로 보일 수 있는 질문을 던진 겁니다. 이에 대해 교도관은 외부 음식은 좀 반입이 된 적이 있었다며 몇 번 있었는데 제가 몇 번 검사실에 요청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항변했습니다. 이어 다과와 커피 같은 것도 있었다면서도 술은 못 봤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수원지검은 자체 조사 결과 쌍방울 관계자가 음식조차도 반입한 사실이 일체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고검은 당시 수원지검 지휘부와 그 윗선인 대검의 묵인이나 지시가 있었는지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구승우입니다.
자, 그러면 연어 술파티 의혹이 명백한 허위라던 검찰의 자체 진상조사는 어떻게 그런 결과를 냈던 걸까요? 앞서 전해드린 법무부 보고서에는 지난해 4월 수원지검 자체조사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됐는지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교도관 전원을 상대로 확인해서 의혹이 명백한 허위라고 결론냈던 진상조사는 교도관 38명을 단 이틀 만에, 그것도 짧게는 1분 내외로 전화조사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이어서 구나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해 4월 이화영 전 부지사 재판에서 연어 술 반입 의혹이 처음 폭로되자 즉각 진상조사에 나선 수원지검은 약 2주 만에 명백한 허위라는 결과를 내놨습니다. 당시 출입기자단에게 배포한 공지문에는 이 전 부지사 조사 입회 변호사와 교도관 전원, 쌍방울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확인한 결과라고 적혔습니다. 그런데 법무부 특별점검팀 보고서에는 교도관 38명을 단 이틀 만에 조사를 마쳤다고 나와 있습니다. 2024년 4월 16일과 17일 전원 전화로 조사를 했다는 겁니다. 구치감 전화 또는 교도관 개인 휴대전화로 이뤄진 이 전화조사는 가장 긴 통화가 8분, 짧게는 1분 2초 만에 종료되기도 했습니다. 수원지검 소속 검사 2명이 나누어 전화를 돌렸고 주로 연어나 술을 목격한 적 있는지 물었습니다. 수원지검과 수원구치소 출정가와의 협의로 대면 조사가 아닌 전화조사로 결정됐는데 문답 방식은 통상의 조사와 달리 서술형이 아닌 단답형으로 이뤄진 것으로 특별점검팀은 파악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일부 교도관들이 가지고 있던 녹취 파일을 바탕으로 확인됐습니다. 통화로 조사가 이뤄졌다 보니 자동 녹음 기능이 켜진 상태로 검사와 통화한 교도관으로부터 당시 녹취 파일을 확보할 수 있던 겁니다. 서울고검 감찰팀은 법무부 특별점검팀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연어 술파티 의혹 본안은 물론 수원지검의 자체 진상조사 과정 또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구나연입니다.
대통령실이 여당에 이른바 대통령 재판 중지법 입법을 추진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했다는 사실을 이례적으로 직접 밝혔습니다. 에이펙이 끝나자마자 여당이 법안 처리를 본격화하겠다고 나오자 바로 다음 날 대통령실이 직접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넣지 말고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데 집중해달라고도 당부한 건데요. 그러자 여당도 재판중지법을 추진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실은 오늘 브리핑을 열고 재판 중지법이 필요하지 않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미 헌법 84조에 따라 현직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이 중지된다는 게 다수 헌법학자의 견해이고 헌법재판소도 같은 해석을 했다는 겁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이례적으로 자신이 직접 당에 이러한 뜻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재판중지법을 제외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끌어넣지 않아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동시에 여당을 향해 민생에 집중해달라는 대통령 메시지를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더 이상 정쟁에 끌어들이지 않고 우리가 민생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하셨다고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경주 에이펙이 끝난 직후 법안 처리에 속도를 내겠다던 여당은 대통령실과 조율 끝에 추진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당 지도부의 간담회를 통하여 국정안정법의 추진에 관하여 추진하지 않기로.
민주당은 지난달 국정감사에서 이 대통령 관련 재판이 재개될 수 있다는 현직 법원장의 발언이 공개된 이후 재판중지법 추진을 본격화했습니다. 명칭도 국정안정법으로 바꾸고 이달 안에 신속히 처리한다는 방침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장동 판결 등으로 재판중지법이 여야 간 정치 쟁점으로 급부상하자 대통령실이 서둘러 진화에 나선 겁니다. 한미 관세 협상과 핵 잠수함 건조 등 에이펙 후속 조치를 위해 초당적 협력이 필요한 시점에 불필요한 여야 대결 구도는 국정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재판중지법은 철회됐지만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손바닥 뒤집듯 입장을 바꿔 믿을 수가 없다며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책임 있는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재판중지법을 추진하지 않겠다고 명확한 입장을 밝히십시오.
민주당은 당분간 관세 협상과 에이펙 성과를 알리는 데 집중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재판중지법을 철회했다고 해서 국민의힘이 이 대통령 재판 재개 주장을 굽힐지는 의문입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자, 에이펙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됐고 국정 운영이 빠르게 정상화되고 있지만 지난 정부 검찰이 재판에 넘긴 이재명 대통령 사건을 비롯해서 새 정부 동력을 흔들 수 있는 현안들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정성호 법무장관 모시고 직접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관님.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취임이 막 100일 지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가장 뜨거운 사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대통령실에서 이재명 대통령 재판 중지법, 이거 국회 입법 현재로서는 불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 검찰의 공소 취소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겁니까?
그 공소 취소는 지금 형사소송법상 1심 판결이 끝나기 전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1심 판결이 끝난 사건에 대해서는 공소 취소를 할 수가 없고요. 대통령 관련 사건에서 저는 뭐 어쨌든 법원에서 판사들이 그 헌법 84조 해석상 재판을 진행할 수 없다고 해갖고 중단시켜놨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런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다만 개별 사건에 관련해서는 수사 과정상의 문제가 있었던 점들이 일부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건 또 별개로 판단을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수사 과정상, 기소 과정상의 문제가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는 다시 살펴볼 여지가 있다. 그거는 어떤 부분 말씀하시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대북 송금 사건 관련해갖고 이화영 전 부지사가 재판 과정에서 뭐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고, 검찰에서 내부 자체 조사를 했는데 큰 문제가 없었다.
네. 술 파티. 예. 네.
근데 그 자체 조사는 전 정권이었습니다.
네.
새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저희가 그 당시 출정했던 교호를 담당했던 교도관을 통해 확인해 보니까 일부 불미스러운 어떤 그런 점들, 좀 약간 문제가 되는 점들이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과 관련해서 대검에다가 감찰을 지시했고 서울 고검에서 인권침해 점검 TF를 만들어 갖고 감찰 및 또 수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곧 드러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새로운 사실들이 좀 드러나는 게 있는가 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건 좀 소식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검찰개혁과도 맞닿아 있는 부분일 텐데요. 뭐 연어술 파티 아까 말씀하신, 또 관봉권 띠지 의혹, 그리고 쿠팡 관련 의혹 등등해서 저로서는 개인적으로는 아, 이게 가능해?
네네네.
싶은 여러 문제들이 막 드러나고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한 의혹 해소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나요?
이게 검사 관련된 사건이고 국민적인 의혹이 지금 제기되고 있고 이 사건 자체가 굉장히 정치적인 어떤 그 논쟁거리가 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세 가지 측면에서 검찰이 자체 감찰하고 수사한다고 해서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믿을 수 있겠느냐? 검사들이 또 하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고민 끝에 이건 객관적인 독립적인 제3의 기관인 특검에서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해갖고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처음으로 상설특검을 요청했습니다. 네.
그게 잘 진행될 거라고 보시는 거죠, 일단.
예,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은 국민들이 현재 검찰에 대한 굉장히 그 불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 신뢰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설특검에서 엄정하게 수사를 해갖고 진상 어떻게 나오든 간에 그 진상을 좀 밝혀주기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윤석열 정부 또 검찰의 문제로 귀결된다고 할 수가 있는데, 자, 현재 범정부 검찰개혁 추진단 어떻게 논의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지금 공소청법, 중수청법, 형사소송법 관련해갖고 처리해야 될 법률이 개정돼야 될 법률이 한 180개 정도 됩니다. 하위 법령들, 시행령과 규칙들을 합치면은 900개가 넘습니다.
네.
굉장히 방대한 작업이거든요.
엄청 많네요.
예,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 저희들은 최대한 국민들이 검찰개혁이 최종적으로 완수되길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저희들이 적극 지원하고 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소위 친명계 좌장으로 불리시고 또 검찰개혁 과정에서 대통령과 교감이 없이 사실 진행이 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권의 좀 일부 지지자들, 여러 지지자들로부터 많은 비판도 받으시고 하면서 어떤 심경이셨습니까?
아니, 저는 뭐 <laughs> 거의 뭐 대통령과 거의 생각이 비슷한 대통령의 생각을 제가 받아갖고서 지금 집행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네.
누구보다 대통령의 뜻에 가깝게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가장 확실한 검찰개혁은 검사가 독자적으로 수사를 못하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사기소 분리가 가장 그 핵심적인 건데 이 국회 입법이 통과됐지 않습니까?
네. 네.
입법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내용만 채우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이제는 그러한 입법들이 제대로 완결성 있게 결점 없게 돼갖고 국민들이 불편하지 않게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수사가 좀 부실하게 된다거나 또 암장된다고 하거나 이런 측면들, 그다음에 수사가 지연되지 않게 이런 걸 어떻게 제도적으로 보완할 것인지 이런 걸 같이 고민해보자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야, 저거 검찰개혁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미 검찰개혁은 공소청법, 중수청법이 통과됨으로써 정리된 겁니다. 1차적으로 사실은요. 예.
그럼 대통령의 뜻과 대통령의 뜻이 아닌 것의 충돌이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걸까요?
뭐 굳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고, 다만 국민들은 지금 검찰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거든요.
네.
그동안 여러 차례 검찰개혁이 사실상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정권 3년 동안 검찰이 국민들에게 보여준 그 모습은 매우 실망스러웠거든요.
네.
그러나 지금은 뭐 그런 분들은 다 이 손을 물러났고 또 검찰을 떠났고 대부분의 검사들이 국민적인 요구, 검찰이 국민의 검찰로, 검찰은 정말 국민의 아픈 곳을 찾아갖고서 그것을 풀어주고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 역할에 충실해야 된다라는 데 공감을 갖고 있습니다. 오직 국민을 위한 검찰, 국민이 편안하고 안전한 검찰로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